인기를 좀 실감하시나요?
저는 원래 스타였기 때문에 새삼스럽게 느끼는 바는 없고요. 저를 출연시킨 것만으로 너무나도 뛰어난 기자시다라는 생각이. 근데 오래 계셨구나. 저 얼른 입 닫으라고 이러시네. 아니. 나 할 말 많은데. 저 진짜 아직도 술이 안 깬 것 같아요. <laughs> 음주 충작기 미친 사람 같네요. 말할수록. 예. 이런 것만 또 쓰실 거죠, 근데. 그죠? SBS 사랑합니다. <laughs>
스타 작가 반열에 오르셨는데 인기를 좀 실감하시나요?
이런 질문을 하면은 보통 다른 분들은 어떤 대답을 하시나요? 제가 스타가 되어서 너무 행복합니다. 뭐 이런 대답을 하시나요? <laughs> 좀 새롭게 해볼까요? 저는 원래 스타였기 때문에 새삼스럽게 느끼는 바는 없고요. 데뷔했을 때부터 쭉 그런 스포트라이트에 익숙해져 있어서 뭐랄까요? 카메라 앞이 제 집 같고, 예, 농담이고요. 이전에는 책을 많이 읽으시는 분들이 주로 알아보셨다면은 이제 뭐 방송 출연도 많이 하고 매스컴도 타고 그러다 보니까 좀 책을 잘 안 읽으시는 분들도 저를 알아보시고 그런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럴 때마다 뭐 좀 달라졌구나 하는 생각을 합니다. 저에게는 되게 별 같은 느낌이었어요. 언제나 부커상에 수상하거나 노미네이트했던 소설들을 굉장히 재밌게 읽어왔었고, 어릴 때부터 그래서 이름을 알고 있던 그런 상이었고, 제가 또 좋아하는 선배님이 한강 작가님께서 한국인 최초로 수상을 하신 상이기 때문에 굉장히 반짝이고 가닿고 싶은 그런 상이긴 했으나 한 번도 내가 거기에 닿을 수 있을 거라고는 생각해 본 적이 없었거든요. 올 3월에 그 소식을 처음 듣고 나서는 아, 진짜 되게 내 가까이에서 반짝이고 있는 별이었구나.
주류 시장에서도 큰 관심과 사랑을 받고 있잖아요.
제가 잘 썼기 때문 아닐까요? <laughs> 그게 모르겠어요. 저 스스로 얘기하기가 좀 어려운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너 왜 그런 거 있잖아. 왜 사람들이 너만 보면 좋아해? 이러면 저 뭐라고 대답해야 될지. 그런 경험이 혹시 있으세요? 막 책이 없어서 솔직한 마음은?
그렇게까지 사랑받은 적이 없어서.
근데 재밌게 써서 좋아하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고, 제가 의도했던 바대로 읽어주신 것 같아요. 제가 메시지를 제일 앞에 두고 그걸 전달하려고 했다거나 어떤 사회적인 변화를 이끌어내려고 했던 게 제일 목표가 아니라 통합적이고도 전인격적인 어떤 인물들의 재밌는 이야기를 독자들에게 전하고 싶었던 게 가장 앞에 있거든요. 그래서 한 선배 소설가께서는 박상영 작가가 인기가 있는 것, 각광받는 것은 퀴어 장르를 다뤘기 때문이 아니라 사실은 사람들이 그만큼 캐릭터와 서사에 대한 어떤 목마름이 있었던 것 같다. 그것을 좀 해소해주는 작가이기 때문이 아닐까라는 말씀을 하셨는데, 저도 어느 정도 동의하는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내 주변에도 얼마든지 평범하게 존재하는 인물들임을 소설을 통해서 전달해드린 게 조금은 성공하지 않았나 하는 생각도. 너무 재수없죠. 계속 잘난 척하는 것 같아서 이러면 안 되는데.
아니요.
예.
특이한 장르 소설, 퀴어 소설이라서 또 그래.
퀴어들도 일반인 아닌가요?
그렇죠.
아, 죄송해요.
아니, 그렇죠.
농담 한번 걸어봤어요. 무슨 말 의미인지 너무 잘 알고요. 네.
네네.
네, 정말 많이 달라졌다고 느끼고, 처음에 제가 퀴어 소설을 발표했을 때만 해도 굉장히 어떤 이상한 사람이랄까? 좀 대상화된 시선을 많이 느꼈었는데, 지금은 이 퀴어 장르가 문학의 전반에서 굉장히 잘 소화되고 있는 상황이고, 많은 분들이 어렵지 않게 받아들여 주시는 것 같고, 저 역시도 어떤 문학이라는 분야에 있어서 이런 그 장르를 정착시키는 데 많은 공헌을 했음에 <laughs> 뿌듯함을 느끼는 중입니다. 네. 아무래도 독자로서 제가 서사 위주의 그런 장르 소설들을 좋아하고 캐릭터성이 강한 작품들에 끌려 하는 것 같아요. 그렇다 보니까 많은 요소들이 있는데 제가 중심으로 하는 것이 캐릭터와 서사다 보니까 독자분들이 그런 것들을 좀 재밌게 읽어주시지 않나 싶고요. 또 기본적으로 제가 조금 집중력이 떨어져요. <laughs> 그래서 재미없게 쓰면은 약간 고문 같을 때가 있거든요. 이 사람 왜 이렇게 재미없게 써가지고 날 괴롭히나 할 때가 있는데, 적어도 저는 이제 제 소설을 선택해준 독자들에게 고문을 시키지는 말자 하는 마음으로 좀 그런 걸 신경 써서 굉장히 노력해서 가독성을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분명히 이런 메시지나 목적을 갖고 집필을 시작했을 거라고.
아, 그렇지도 않아요. <laughs> 아, 재밌는 얘기 쓰려는 게 제일 먼저죠, 뭐. 내가 이거를 뭐 어떤 메시지를 갖고 막 대중들 바꿀 것이다 이렇게 시작하는 작품은, 글쎄요, 저는 대부분의 작가들이 그렇게 시작하지 않는다고 믿어요. 아무리 거대 담론을 다룬 작가들이더라도 처음에는 한 줄의 문장이나 뭐 한 구절이나 제목이나 인물이 다가오는 경우가 많지, 내가 이렇게 메시지로 세상을 바꿀 것이다 하는 사람은 논객이 되겠죠. 즉 YTN에 나오겠죠. 세상을 바꾸고 싶었으면 저 기자가 됐거나 변호사가 돼서 공천을 받거나 이러지 않았을까요?
근데 그거는 있더라고요.
그 기사문이 짧게 스트레이트가 나오잖아요. 근데 그건 전형적인 기사의 언어가 아니더라고요.
선배님 죄송합니다. 이렇게 당할 줄은 몰랐네. 사실은 모 지역 신문에 나왔던 기사를 그대로 쓴 거예요. 그 기자님한테 따지세요. 절대 실존 인물은 아니죠. 사실 <laughs> 저의 작가적 역량으로 창조해내고 지어낸 것들이고요. 다만 제가 이제 서울에서 어떤 2010년대, 20년대를 살아오고 있는 그런 사람인 만큼 제 주변의 풍경들이나 장소나 이 사회의 모습들이 묻어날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올해 노벨상을 수상한 아니 에르노 같은 경우에는 아예 공언을 했어요. 이것은 나의 오토픽션이다. 나의 일기를 문학화한 것이다 라고 공언을 했던 반면에, 저 같은 경우는 이 장르가 어떤 소수 장르로 규정되는 만큼 인물들이 주체적이면서도 바로 내 옆에 살아 숨쉬는 사람처럼 느끼게 만드는 게 굉장히 중요했습니다. 화자의 이름이랄지 아니면은 화자의 직업이나 또 설정에 있어서 실제 작가의 삶과 많이 비슷하게 제가 껴안으려고 했던 부분들이 분명히 있죠. 웃겼던 거는 박상영 소설가는 언제나 막 뚱뚱하고 수염난 남자다라고 하는데 한 번도 뚱뚱한 사람을 제가 쓴 적이 없거든요. 그건 자기가 멋대로 그렇게 읽어놓고서는, 그죠? 그건 너무 억울한 거예요. 제가 분명히 키와 몸무게도 명시해놨다. 178에 75kg는 뚱뚱하지 않지 않습니까? 이건 WHO 기준으로 비만이 아닙니다. 보통 체중에 속한 사람인데 작가를 연결시켜서 뚱뚱한 사람들이라고 얘기했다는 거 조금은 네, 웃겼다. 그래서 대댓글을 달고 싶었지만 저희 사회적 위치를 생각해서 조금 자제했습니다.
저도 이미지는, 아, 그쵸. 작가님을 형상화한 건 아니죠.
이렇게 편견에 가득한 분이신지 몰랐네요, 기자님.
<laughs> 주인공이 항상,
제가 178에 75kg가 적어놨는데.
아니, 주인공이 항상 뭐, 뚱보라는 별명 붙여.
아, 그것은 이제 인간의 관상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 <laughs> 저는 고양이 같이 생겼네요, 제가. 네, 가끔 듣긴 해요. 네. 기자님 굉장히 강아지 같으시네요.
<laughs> 저요?
네.
아, 감사합니다.
그 칭찬은 아니었는데? 지금 일단은 제가 관찰하는 걸 좋아하고 되게 재밌어요. 사람들의 사소한 특징 같은 거를 잘 짚어서 당혹스럽게 만드는 걸 좋아하거든요. 말하실 때 눈썹을 많이 쓰신다던가 이런 거 관찰하는 걸 되게 좋아해서 이렇게 지나가면서 했던 얘기들을 잘 기억해서 소설 쓸 때도 아, 그때 너 땡땡땡 한 이야기 했잖아. 나 이거 소설로 쓰려고 그러는데 인터뷰 좀 해도 돼? 그래서 인터뷰를 한 20명 정도 했어요. 믿음에 대하여 쓸 때는. 녹취만 해도 거의 만 60시간 정도 되거든요. 취재해서 쓰죠. 그 육성이 아니면은 표현할 수 없는 게 분명히 있고, 제가 제 삶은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모든 장소에 가 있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최대한 가까이 몸에 당기려고 노력을 합니다. 중점적으로 생각하는 거는 결국 한 가지인 것 같아요. 어떤 주체를 다루든 그 사람을 얄팍하고 좀 기계적이고 전형적으로 다루지는 말자. 그 사람의 전형성을 보여주더라도 통합적인 인간으로서 좀 보여주자라는 생각을 항상 하거든요. 그래서 믿음에 대하여도 사실은 전형적인 방송기자 캐릭터일 수 있지만 그 사람이 적어도 살아있는 사람처럼 느껴지게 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이면들을 입체적으로 보여주려고 하고, 그것은 사실 스릴러 장르에 있어서도 그런 제 기본적인 방침이랄까 원칙은 변하지 않겠죠?
인물들이나 소재는 고갈될 법만
제 일상을 왜 이렇게 낮추어 <laughs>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저 아는 사람도 얼마나 많은데요. 막 사채업자도 알고 막 그렇죠.
아, 그래요?
그냥 해본 소리예요.
아, 그런.
<laughs> 모르죠.
<laughs>
어떻게 알아요? 아니 이거 꼴랑 5권 책 냈다고 일상 왜 다 고갈돼? 기자님 일상 그런가 보다. 아, 죄송해요. 아, 저 진짜 아직도 술이 안 깬 것 같아요. <laughs> 일단 음료 충전기 좀, 측정기 좀 갖고 와주세요. 기자님도 술 드시는 거 좋아하세요?
아, 저는 알스예요.
<gasps> 그러면 누가 술 잘 드세요?
선배가 제일 잘 아, 그래요?
거리 두시는구나. 저 이렇게까지 솔직하게 인터뷰했는데 너무 속상하다.
아, 좋은 자리 있으면 불러주세요.
아니 그렇게까지 <laughs> 또.
아, 저는 안 되나요?
아, 뭐 더 친해지면은 뭐 술 막 저거 알싸해요 막 이러는데 제가 진짜 너무 많습니다. 올해 노벨상을 수상한 아니 에르노 같은 경우는 제가 습작생 때부터 굉장히 열심히 읽었고 출간된 모든 작품을 다 읽었거든요. 그만큼 사랑했던 작가고, 올해는 제가 성덕이 된 것 같은 그런 기분을 느끼게 해줬어요. 왜 BTS 팬들 아미들이 막 그래미 수상을 막 간절히 기원하고 막 촛불 기도하고 막 그러잖아요. 그것처럼 저도 아니 에르노가 노벨상 받으니까 뭔가 제가 승리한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드는 거예요. 아니 여사가 80대까지 살아남아가지고 드디어 인정받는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너무 행복했고요. 그 추리소설가 중에서 애거서 크리스티 작가님의 전작을 다 읽었고, 한국 작가님 중에서는 뭐 황석영 선생님의 오래된 정원이나 손님 같은 거 정말 재밌게 봤었고, 박완서 선생님의 작품들을 다 읽었었거든요. 그래서 아마 제가 작가의 꿈을 꾸게 된 계기를 꼽자면은 중고등학교 때 읽었던 그 황석영 선생님이나 박완서 선생님의 작품들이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최근에 저와 주변에서 함께 활동하고 있는 동료 작가들의 작품을 보면서도 제가 많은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김금희 소설가님 소설이나 최은영 작가님, 정세랑 소설가님, 뭐 송지연 작가님 등 제가 좋아하는 작가님들이 저와 함께 이렇게 옆에서 달려가지고 있어서 러닝메이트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예. 정말 좋았던 것은 그 한 인터넷 서평에 이렇게 남겨주신 적이 있어요. 그냥 제 소설을 이렇게 찍어 놓으시고 곁에 있어주고 싶은 사람들, 곁에 있었으면 좋겠는 사람들도 아니고 곁에 있어주고 싶은 사람들이라는 게 되게 깊이 와닿았던 것 같아요. 함께 있고 싶으면서도 동시에 내가 조금 위안이 되어주고 싶다, 애틋한 마음이 든다라는 게 작가로서 이 캐릭터를 성공적으로 형상화한 게 아닌가 하는 그런 뿌듯한 마음이 들었고요. 제가 초등학교 때 가장 행복했던 기억이 있는데요. 졸업식 때 졸업 앨범 받잖아요. 롤링페이퍼를 써주는 그런 문화가 저희 반에 있었어요. 근데 제가 딱 펼쳤는데 제 짝이었던 유리라는 친구가 박상영 넌 정말 웃겨 라고 적어줬거든요. 정말 세상을 다 가진 것 같은 기분이었어요.
개그맨이라던가 아니면 사람들 대중에 나서는 그런 직업이라던가.
기자님은 제일 좋아하는 일이 뭐세요? 나 쉴 때 이거 한다. 이거 할 때는 진짜 편안하고 행복 있으세요?
저는 그냥 누워서 유튜브 보고. <laughs>
근데 유튜브 안 되셨잖아요. 저도 똑같습니다. 제게 웃음은 너무나도 소중한 저희 유의자 어떤 삶이기 때문에 이것은 직업이 될 수 없다. 그래서 적당히 좋아하는 것들을 직업으로 하는 게 조금 행복한 비결 아닌가. 활동 반경이요. 일단 물리적으로는 제가 내년 3월에 이제 그 해외 투어 일정이 있어요. 유럽을 갈 예정이거든요. 제 이제 대도시의 사랑법이 뭐 독일이랑 벨기에, 뭐 네덜란드 등등에 이렇게 번역이 됐는데, 거기서 이제 페스티벌 할 때 불러주셔가지고, 그 유럽에서는 이제 봄 뭐 가을쯤에 북 페스티벌이 많이 열려요. 그래서 거기 이렇게 하나씩 찍고 오는 거죠. 그러나 전 이코노미. BTS는 알죠? <laughs> 투어를 하면 이제 전용기를 타고 전 이코노미. 그치, 혈전을 걱정하면서 지금 알죠? 이렇게 7시간만 더 있으면은 심장마비가 올 수 있다던데? 이러면서 해.
이런 거 빼주세요. <laughs> 미친 사람 같네요. 말할수록. 네. 방송이나 뭐 여타 장르에 있어도 저는 좀 두려워 않고 적극적으로 시도해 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불러주신다면은 열심히 활약해보고 또 한국 문학을 알리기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아니 근데 유튜브를 안 하세요? 이거 되게 진짜 입담이.
끝도 없이 제의가 오고 있어요. 조건이 맞으면은 예, 생각이 있습니다. 저도 작가다 보니까 사회적인 어떤 위치가 있어서 단순히 금전으로만 행동하는 건 아니고요. 예, 뭐랄까 세상에 기여할 수 있는 방식 이런 것들, <laughs> 문학으로서의 가치 뭐 이런 걸 고려하지 않고 재밌는 거 하고 싶어요. 예, 작가다운 거 시키면 너무 짜증나요. 그런 거 말고 재밌는 거. 연장선인 것 같아요. 믿음에 대하여 같은 경우도 사실은 제가 지나온 시절이 조금은 담겨 있지만 저와는 많이 다른 인물들이거든요. 저 자신의 어떤 주변 세계로부터 점점 넓어져서 이젠 다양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쓰고 싶다는 욕망이 차올랐고요. 그래서 다음 작품부터는 좀 더 장르적인 색채를 띤 그런 작품들이 많아질 것 같아요. 제가 원래 스릴러나 추리소설 같은 것들도 좋아해서 그런 사회파 추리소설을 쓰고 싶다는 생각도 있고요. 뭐 판타지적 요소가 가미된 그런 작품들도 구상 중에 있습니다. 사실은 이제 일상만 잘 쓴다고 알고 계셨던 분들의 뒤통수를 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작품을 쓰고 있고요. 자세한 건 대외비입니다. 제 재산이기 때문에. 일단 가장 먼저 나올 차기작은 제 여행기를 매년 상반기에 출간하게 되었어요. 제주도에 3달 동안 살았던 팬데믹 기간 동안 국내 여행을 굉장히 많이 다녔고 또 여행 프로그램을 본의 아니게 2개나 찍었어요. 그에 관련돼서 한국 구석구석에 있는 명소는 관심 없고 사실 그냥 제가 친구들이랑 놀고 떠든 얘기 보여드릴 예정입니다.